하나님, 오늘도 은혜로 살았습니다. 하루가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한 날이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나를 불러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나로 하여금 살아 숨쉬게 하심이 하나님의 크신 은혜입니다. 나와 같은 죄인을 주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나의 겉모습은 하나님의 자녀처럼 선한 사람인 듯 행동하였습니다. 그러나 내 마음 깊은 곳에 있는 깊은 어두움을 주님 이 시간 회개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호흡할 수 있었을까요? 나와 동행하시는 주님으로 인해 어두움 가운데 헤매이고 방황하던 삶이 새로워졌습니다. 큰 죄악 가운데에서 하나님 없이 살아갈 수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 그렇게 살아가던 나를 불러주신 주님의 은혜 감사드립니다. 나의 추한 모습은 감추어 주시고 여전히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내가 처음 주님을 만나던 그 시간을 기억하게 하시고 처음 신앙을 회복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이 나를 붙들어 주셔서 주님과 동행하며 살았습니다. 주님, 지금까지 살아온 것 모두 주님의 은혜로 살아왔습니다. 나의 앞으로 나아갈 곳, 하나님 아버지 계신 본향까지 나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언제나 영원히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하루의 삶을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주님을 찬양하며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